아, 여러분 이게 뭘까요? 음, 이게 인삼을 미생물 발효해서 효소화한 것이래요. 근데 이게 상온에서 부패가 되지 않는 이유를 여러분 아십니까? 음, 이거를 계속 이렇게 놔두어도 어, 부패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궁금하면 뭐 오백 원 내시면 가르쳐 드리고 싶은데, 어, 어쨌든 우리가 부패가 된다라는 것은 부패균이 움직이는 거죠. 그죠? 근데 여기에 살아있는 유산균, 즉 미생물과 대사산물이 그 부패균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고 하네요. 그래서 이게 상온에서도 이렇게 오랫동안 보존이 되고, 이거를 다양한 데 이제 이렇게 타 먹으면 너무너무 맛이 좋습니다. 정말 인삼을 발효시킨 맛인 거죠.